주님께 영광 다스리시네. 하늘 보좌에 앉으신 주님, 주의 나라 임하셨네 이 땅 위에. 주님께 영광, 주님께 영광.
1979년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신문에 무료한 일상 탈출, 활기찬 노년이라는 타이틀의 광고가 실렸습니다. 광고의 내용은 70대 후반에서 80대 초반의 남성으로서 6박 7일 동안 여행을 하며 과거의 추억에 대해 심오한 토론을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지원할 수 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행에 필요한 모든 경비는 주최 측에서 부담을 해줄 뿐만 아니라 소정의 사례까지 하겠다 하는 광고에 수많은 노인들이 몰려들었고 엄격한 심사를 거쳐 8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이들에게는 7일 동안 반드시 지켜야 할 사항이 두 가지 전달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1959년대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제공되어지는 텔레비전 프로나 영화도 다 20년 전에 방영되고 상영된 것들이었습니다. 뉴스도 그때의 뉴스가 녹화된 것이 들려졌습니다. 아울러 이들의 대화 주제도 20년 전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한 것으로 국한되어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는 청소나 설거지 같은 일은 반드시 직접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기에 처음에는 이들 서로 간에 시행착오도 있었고 약간의 불협화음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면서 적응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할 정도로 이 노인분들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1950년대 한창 인기를 끌었던 여배우 마릴린 먼로의 그 영화를 보며 그때의 일을 이야기하고, 또 먼로의 남편이자 1955년 명예의 전당에 그 이름을 올린 뉴욕 양키스의 조 디마지오를 위시한 야구 선수들과 그들이 벌인 야구 경기 이야기를 하면서 노인들의 모습에 뭔가 모르는 생기가 넘쳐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처음 이들이 모일 때는 평지도 지팡이 없이는 오래 걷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도 끼어 있었는데, 이제는 집안일을 거뜬히 해치우는 것은 물론이고 지팡이를 짚지 않고도 계단을 오르내릴 정도로 모든 신체 건강이 향상된 것입니다. 시력도 청력도 기억력도 물건을 잡는 악력도 다 향상되면서 이들의 신체 나이 지수가 무려 50대 수준으로 호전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현재 그들의 나이가 70세를 넘어서 또 80세를 넘어서 이제는 스스로도 나는 노인이다, 나는 할 수 있는 일이 별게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터에 20년을 거슬러 올라가서 자신들이 50대 때 경험했던 것들을 새로이 경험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되니까, 아, 내가 50대가 된 듯한 그런 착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생의 활력이 넘쳐나게 되고 훨씬 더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젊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이 실험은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 엘렌 랭어 교수에 의해 진행된 시계 거꾸로 돌리기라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과거로의 회귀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찾아내고자 기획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실에 충실해야 한다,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며 비전을 품어야 한다 하는 말들을 하기도 하고 듣기도 듣습니다. 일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맞는 말도 아닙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온고지신의 신앙입니다. 온고지신이라는 이 말은 논어의 위정편에 나오는 공자의 말입니다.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통하여 새 것을 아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과거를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과거를 기억하라고 하신 명령을 듣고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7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겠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모세를 섬겼던 부하 장수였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모세의 후계자로 세우시면서 내가 모세와 함께하면서 그를 높이 세워 주었는 것을 여호수아 너가 그의 부하로 있으면서 잘 목격하지 않았느냐. 이제 모세에게 베풀어 주었던 그 은혜와 복을 너에게 베풀어 주겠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서 이제 출정을 해야 하는 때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군대 앞을 요단강이 가로막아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변에 이른 것이 4월이나 5월경으로 추정을 합니다. 이때는 그 지역이 우기에 해당합니다. 많은 비가 내립니다. 뿐만 아니라 겨우내 헬몬산에 쌓여 있던 눈이 녹아내리면서 강물이 범람하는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눈 녹은 물은 엄청 차갑습니다. 이러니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요단강물, 물의 양도 양이지만 일단 차갑고 물살이 세어서 그 강을 헤엄쳐 건넌다는 것 불가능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홍해가 진로를 가로막았던 그때를 기억하느냐? 그때 너희 앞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 말씀을 듣게 되는 순간 여호수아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리고 40년 전에 비하히롯 해변에서 벌어졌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홍해를 향해 내밀자 홍해의 바닷물이 좌우로 갈라지고 바닥이 드러나면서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지나가듯 홍해를 건넜던 그 엄청난 사건이 바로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떠오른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잠시나마 그 일을 잊어버린 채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까 고심했던 자기 자신이 부끄럽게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망각해 버리는 것, 이것 여호수아만의 일일까요? 우리의 일은 아닐까요? 인간들의 기억력이 감퇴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스트레스에 장기적으로 노출될 경우 아드레날린과 코티솔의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서 신경세포가 손상된 결과이기도 하고, 나이에 따른 모든 신체의 기능들이 저하되면서 일어나게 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또한 양질의 수면을 충분히 취하지 못하면 기억력이 감퇴한다는 것, 여러 연구 보고를 통해서 이미 밝혀진 바가 있지 않습니까? 분주복잡하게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의 경우 이 세 가지 원인에 다 해당이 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솔직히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채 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하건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늘 이 자리까지 이끌어 오셨습니다. 마치 기억상실증 환자처럼 행동하고 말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이나 참으시며 마침내 요단강 앞에 세워주셨듯이 우리들에 대해서도 지금까지 참고 또 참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에 그래도 괜찮게 보여져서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지금까지 보존해 놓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참고 참으시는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로 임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기억해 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을 통해 현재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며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실지 그것을 가늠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14장으로 다시 한번 되돌아가 보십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와 믹돌 사이에 있는 비하히롯에 이르러서 장막을 치고 수경을 하게 됩니다. 잠시 꿀맛 같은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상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애굽의 바로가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가거나 그것이 여의치 못하면 다 진멸시켜버릴 목적으로 대규모의 병력을 이끌고 지금 추격해 오고 있다 하는 그런 소문이었습니다. 놀란 백성들은 모세에게 몰려와 농성을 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군중 심리에 휘말린 사람들은 점점 폭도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분명 자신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에 대한 반항이요 도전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깡그리 잊어버린 채 하나님을 향해 반항하고 원망하고 도전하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그때까지도 용납하시고 홍해를 건너갈 수 있도록 길을 모색하여 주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손에 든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기 무섭게 바닷물이 좌우로 갈라지면서 그 사이에 마른 길이 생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지나 홍해 건너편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애굽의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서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 사이를 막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너자 모세가 다시 손을 내밀었고 바닷물의 힘이 회복되면서 추격해오던 애굽의 마병을 뒤덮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혼비백산에서 열심히 도망만 쳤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알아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와 유사한 일을 또다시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로를 요단강이 가로막아 버린 바로 그때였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앞에서는 과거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돌아가자 하는 그런 정말 쓸데없는 말을 내뱉지는 않았습니다. 홍해 앞에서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를 죽일 듯이 대들었지만 지금 요단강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표명하고 있었습니다. 전혀 상황은 달랐지만 그러나 요단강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속수무책이었던 것만은 홍해를 만날 때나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들은 요단강 앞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친히 갈라 주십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명에 따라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그 앞에서 물이 갈라지고 길이 생겨났습니다. 이 광경을 보면서 여호수아가 어떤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여호수아의 입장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까? 40년 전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와 동행하여 주셨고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우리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구나. 하나님을 향해 두 손 들고 찬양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어렸던 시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해 행하셨던 그 이적을 이제는 여호수아 자신을 통해 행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여호수아는 과거 모세의 하나님이 이제는 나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되셨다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깨달음을 통해 천군만마를 얻은 것보다 더 큰 힘을 얻었습니다. 이제 가나안을 향해 진군에 들어갈 때 그 어떤 난공불락의 성이 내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주저앉을 이유가 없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이제 저 가나안 땅은 우리의 것이다. 확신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또 다른 홍해 앞에, 또 다른 요단강 앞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 내어야 할까요? 물론 1997년 그 외환위기 때 우리 민족과 함께하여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보다 더 거슬러 올라가 1907년 한국교회 역사 가운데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대부흥운동을 기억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1907년 대부흥운동이 일어났던 그 시기, 우리나라는 그야말로 혼돈과 어둠의 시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혼란이나 갈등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어둡고 절망적이었습니다. 국운이 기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화파와 보수파 간의 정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부패한 관리들의 부정축재는 극에 달해 있었고 과도한 세금 징수와 고위직 관리들의 매간 매직이 성행했습니다. 나라 전체에 썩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러일 전쟁과 또한 청일 전쟁에서 연승을 거둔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야욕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1895년 반일 성향의 민비를 시해한 것을 시작으로 해서 1905년 거의 강제로 을사보호조약을 체결했습니다. 1907년에는 고종 황제를 폐위시키는 만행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런 암울한 때에 그래도 우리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보듬어 안아주시고 위로자가 되어 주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그런 고백과 신앙의 결단을 담아서 일어난 것이 바로 1907년 대부흥운동이었습니다. 대부흥운동을 한국의 오순절 사건 그렇게 칭하다 보니 혹자는 감정에 치우친 열광적인 집회, 광적인 부흥회 그렇게 정도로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부흥사경회라고 해서 선교사들이, 목사들이 집중적으로 성경을 가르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 말씀에 근거한 회개운동과 성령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기도회로 자연스럽게 이어갔습니다. 그러기에 말씀의 찔림을 받은 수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죄를 부끄러운 줄 모르고 다 토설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거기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지도자들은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지, 내 인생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할지 그것을 분명하게 정립시켜 주었고 모든 성도들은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기에 그 당시 기독교인의 비율이 2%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정말 세상 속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역할을 능히 감당해 내었습니다.
이런 말씀 운동이 밑거름이 되어서 교회 공동체 내에는 그 어떤 집단보다 애국 애족 정신이 강화되었고, 그로 인해 자주적 독립을 희망하는 3.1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 전국의 교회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1907년에 시작된 이 대부흥운동을 이제 우리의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1907년 대부흥운동은 모든 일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우는 운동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여전히 흐르고 있는 요단강에 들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13절도 보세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물을 밟고 멈추면 위에서 흘러내던 요단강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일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기적이 일어났음을 14절 이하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되어 있는 제사장도 언약궤도 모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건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언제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우고 그 뒤를 따라가는 형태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의지나 나의 재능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분이 하신 말씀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신앙적인 태도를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를 기억한다는 것은 그 과거의 사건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내 삶에 재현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온고지신이라는 이 말은 비록 공자가 한 말이기는 해도 오늘 우리의 신앙적 관점 속에서 새롭게 해석되어져야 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과거 너와 너의 가정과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에 함께 했던 나 여호와를 기억해 내어서 오늘 실의에 빠져있는 너와 너의 가족들과 한국 교회와 대한민국을 회복시키는 일에 도구로 삼아라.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과거 하나님께 받은 은혜 다시금 기억해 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고백하며 다시금 우리가 두 주먹 불끈 쥐고 분연히 일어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과거 홍해를 갈라주셨듯 요단강을 갈라주셨듯 이 땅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에게 새 길을 제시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펼쳐주실 그 일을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다시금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 2020년을 그런 관점에서 정리하시고 2021년을 바라보는 우리 장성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